열왕기하 14장 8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 속에는 남쪽 유다 왕 바로 아마샤, 예후의 손자, 아하시야의 아들이었던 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이 유다 왕 아마샤가 도전을 하는 거예요. 뭐냐면 이제 전쟁을 벌이자. 성경에는 우리 서로 대면하자 이렇게 표현되어 있지만 이것은 전쟁을 벌이자, 이게 도전을 한 거죠. 그것에 대해서 이 이스라엘 왕 요아스, 남쪽 유다 왕 중에 요아스가 있죠. 그러나 이 북쪽 이스라엘 왕에도 요아스라는 동일한 이름이 있는데, 이 요아스가 도전하는 이 유다 왕 아마샤에게 일종의 그 당시에 이제 속담 같은 것을 적어서 전갈로 보내게 되는데, 그 속담이 뭐냐면은 레바논의 가시나무 그리고 레바논의 백향목. 사실 백향목이 최상의 좋은 나무인데 이 레바논의 가시나무가 이 백향목에게 도전을 하기를 내 딸을 내 아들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마치 굉장히 힘이 있는 것처럼 얘기하지만 사실은 보잘것없는 가시나무죠. 그래서 들짐승이 지나가다가 가시나무를 짓밟아 버렸다. 그러니까 아주 교만해서 자기의 신분을 모르고 그러한 교만한 태도를 하는 것에 대해서 반드시 그것에 대한 징계가 일어난다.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그 당시의 속담을 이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도전하는 유다왕 아마샤에게 전가를 보낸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마샤는 자신감을 가지고 이 이스라엘 요아스 왕에게 전쟁을 선포하게 되는데, 아마샤가 그런 교만한 태도를 보인 이유는 바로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말하는 것처럼 14장 10절에 말하는 것처럼 그 앞서서 에돔과의 전쟁 속에서 승리를 거뒀거든요. 대승을 거뒀고, 물론 이 아마샤도 굉장히 군사력으로 땅을 이제 확장하는 그런 역할들을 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교만해진 거예요. 그래서 그 교만함을 가지고 사실은 이스라엘에 대해서 전쟁을 선포할 이유가 어떤 뭐 신앙적인 이유나 뭐 그런 전혀 그런 납득할 만한 이유가 없이 그저 그냥 전쟁을 도전을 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도 그것은 올바른 전쟁이 아니죠. 왜냐하면 같은 형제 나라인데 그 전쟁을 벌인다는 것, 그만큼 희생이 따르게 되는데 하나님 보시기에도 합당치 못한 전쟁을 벌인 거예요. 그리고 결국은 전쟁을 치르게 되고 바로 유다의 아마샤는 포로로 잡히게 됩니다. 이스라엘 왕 요아스에 의해서 포로로 잡히고 완전히 군대는 패하고 이 포로로 왕이 끌려가니까 결국은 도성이었던 예루살렘 성을 이스라엘의 군대가 다 부셔버려요. 한쪽을. 그만큼 우리가 너희들을 깨뜨렸다라는 증거로, 증표로 하기 위해서 성 한쪽을 무너뜨려 버립니다. 그래서 에브라임 문에서부터 성 모퉁이 문까지 400규빗을 헐어버렸다. 그리고 여호와의 성전 안에 있었던 곳간의 금과 은 모든 그 기구들을 다 빼앗아가고 또 사람들을 또 볼모로 포로로 잡아서 끌고 사마리아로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이 정말 너무 소비적이고 명분 없는 이 전쟁을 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결코 원하지 않았고 그의 교만에 대한 심판이 이렇게 결과를 초래하게 된 거죠. 결국 다윗의 혈통이긴 하나 그 아마샤의 교만함이 이스라엘 왕 요아스에 의해서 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될 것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정말 중요한 덕목이 뭐냐? 그것은 겸손함입니다. 특별히 잘 나갈 때, 잘 될 때, 자기가 뭔가 힘이 있고 땅을 확장해 나가고 뭐든지 잘 될 것 같은 그런 교만함 속에 있을 때 우린 조심해야 됩니다. 그 교만함이 결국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항상 자기가 힘이 있건 없건 간에 항상 하나님 앞에서 겸손함을 보이고 또 사람들 앞에서도 겸손한 태도를 보이는 것. 바로 그것이 진짜 승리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이 땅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성령의 열매를 나타내는 것은 무엇입니까? 화평케 하는 자예요. 결코 화평을 깨뜨리는 자가 아니라 화평케 하는 자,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자비로 그것을 화평케 하는 자가 성령의 열매를 나타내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화평케 하는 자요, 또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베푸는 자입니다. 그리고 겸손한 자입니다. 오래 참는 자입니다. 바로 그러한 순종을 통해서, 그런 겸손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것이지, 우리가 무력으로 땅을 차지한다고 해서, 무력으로 사람들을 무릎 꿇게 한다고 해서 그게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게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이스라엘의 역사와 교회의 역사를 통해서 교훈을 얻어야 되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선포하고 하나님의 교회가 확장되게 된 것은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는 진정한 겸손을 통해서 그것을 이루신 것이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갖고 예수님의 제자의 삶을 산다면 우리들도 예수님의 그 삶을 본받아서 진정 겸손한 삶을 통해서 그 속에서 우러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통해 사람들이 스스로 옷을 벗는, 스스로 무릎을 꿇고 그 앞에 부복할 수 있게 하는 것이 바로 온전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교훈을 얻습니다. 항상 겸손함으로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사람들에게도 존중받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가 바로 겸손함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항상 두렵고 떨림으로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또 사람들 앞에서도 겸손한 마음을 그리고 태도를 가질 때에 하나님의 인정을 받고 사람들로부터 존중을 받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예수님의 낮아짐을 본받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